천재들의 주사위라는 책입니다. 여기 아주 좀 작은 글씨로 부제가 써 있습니다. 20세기를 만든 통계학의 혁명들. 네. 이 책은 제가 근래에 읽은 책 중에 읽으면서 내내 감탄한, 네. 그리고 또 이 책을 발견했을 때 되게 열광했던, 아무튼 근래에 굉장히 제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던 근래에 그런 유일한 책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 책은 통계학에 대한 책입니다. 심리학 공부를 하고 또 통계를 이제 중요하게 공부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 또 통계를 공부하면서 굉장히 궁금한 게 많았습니다. 왜 이런 방식으로 전개를 할까? 이 방식은 누가 만들었을까? 이 원리를 발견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발견했을까? 지금 통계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어떤 진리를 발견하고 과학에서 사용하는데 도대체 이게 언제부터 이런 방식이었을까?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었습니다. 통계학 시간에는, 심리통계 시간에는 주로 교수님은 아무래도 당연히 내용을 가르치시죠. 물론 그때는 사실 또 개인적으로 크게 관심이 없어서 교수님께 질문도 하지 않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런 부분들이 궁금해졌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통계학과 관련된 통계사, 통계학 역사책들이 몇 권이 시중에 나왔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그 중에서 구할 수 있었던 한 가지 책은 굉장히 두꺼운 교과서 같은 책이었습니다. 너무 딱딱하고 어렵게 쓰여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 없을까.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게 접한 다음에 좀 딱딱한 책을 읽으면 훨씬 이해가 잘 될 테니까요. 그러다가 천재들의 주사위란 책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안타깝게도 품절이었습니다. 그리고 통계학사, 통계학의 역사 관련된 수많은 책들이 다 품절이었습니다. 당연히 책이 안 팔리니까 출판사에서는 접었겠죠. 근데 그러다가 중고책이 있다는 걸 발견했고요. 중고책을 구입해서 얼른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으면 읽을수록 너무 재밌었고요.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쓰는 이런 가설검정의 방법들, 적합도 검정, 유의성 검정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구나. 아, 그래서 과학계에서 통계가 이렇게 중요하게 됐구나 를 알 수 있는 통계학에 대한 책입니다. 주로 20세기 초반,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에 일어난 중요했던 어떤 사건들. 그래서 대표적으로 피어슨과 피셔와 그리고 네이만 같은 아주 유명한 통계학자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풀어낸 책입니다. 통계학 책이긴 하지만 통계 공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그 학자들의 서로의 관계, 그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떠올렸는지, 한편으로는 그 사람들이 어떤 논쟁을 했는지, 더 나아가서 이 저자인 David Salsburg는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통계 방식들이 과연 유일한 방식인지 옳은지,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질문을 던져주기도 합니다. 자, 이 책의 저자는요, David Salsburg입니다. 파이저 제약회사, 굉장히 유명한 제약회사죠. 여기에서 주임 연구원을 지냈고 또 미국 통계학협회 회원이다. 예, 뭐 그는 이 책을 통해서 20세기 통계 이론에 얽힌 이야기, 그리고 통계학의 승리를 담은 이야기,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수학과 과학 분야의 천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있다. 20세기 통계 이론의 발전사를 일목요연하게 꿰뚫으며 과학 분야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통계학의 공로들을 독자 앞에 펼쳐놓는다. 네. 뭐 이 저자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있고요. 네, 그런 개인적인 이야기가 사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통계학의 거장들을 우연하게 만났던 이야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통계학의 혁명. 왜 지금 과학이라고 말하는 모든 분야에서, 그리고 과학뿐 아니라 어떤 기업이든지 어떤 단체든지 왜 그렇게 통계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왜 우리는 날씨도 통계에 근거해서 비올 확률을 따지고, 그렇죠? 현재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만족도도 왜 통계적으로 이야기를 할까요? 그런 과정들이 일어났던 것은 불과 1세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세기 동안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는 심리학을 공부하면서는 심리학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런 다양한 심리학의 모습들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발전을 했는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나타났는가, 그것을 알아야 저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심리학을 공부하던 초반에 심리학사를 공부했습니다. 심리학사를 공부하고 나니까 심리학의 여러 부분들이 이해가 되고요. 심리학의 현재 모습들이 더 잘 이해가 됐습니다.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통계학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통계를 싫어하시는 분들, 이 책을 읽으시면 우리가 왜 그 공부를 해야 하고 어떤 맥락에서 지금 같은 절차들이 만들어졌는지, 아마 그래서 통계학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런 맥락을 아시면 좀 더 흥미가 생기지 않을까. 네. 이 책의 또 다른 장점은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통계 기법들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생겨났는지 그런 배경 이야기를 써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자면 연구자들의 연구 주제였겠죠. 네.
전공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체로 통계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기 때문이죠. 당연히 통계를 좀 좋아하시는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하지만 책 분류는 전공에다가 해놨습니다. 천재들의 주사위. 이런 통계의 어떤 그런 통계의 어떤 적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반대했던 사람들, 그 중에 한 명이 아인슈타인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신은 주사위를 던지진 않는다. 그 얘기 뭐냐면 온 우주는 어떤 법칙이 있고 그 원리가 있고 정확한 그런 공식이 존재하지 통계적인 확률에 근거해서 이 우주가 돌아가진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저자는 그 아인슈타인의 통계학을 거부하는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을 빗대면서 천재들의 주사위, 통계학의 혁명을 이끈 천재들은 주사위를 던졌다. 이런 뉘앙스로 책 제목을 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천재들의 주사위, 통계학의 역사, 통계학의 현재 모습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관심 있으신 분들, 통계 공식은 나오지 않으니까요. 겁먹지 마시고 재미있는 통계학의 역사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